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 꼭 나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아직 살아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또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리고 세워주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사람은 꽃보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소동이 그친 뒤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오게 해서 그들을 격려한 뒤에 작별 인사를 하고 마케도니아로 떠나갔다. 바울은 그곳에 여러 지방을 거쳐가면서 여러 가지 말로 제자들을 격려하고 그리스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는 석 달을 지냈다. 바울은 배로 시리아로 가려고 하는데 유대 사람들이 그를 해치려는 음모를 꾸몄으므로 그는 마게도니아를 거쳐서 돌아가기로 작정하였다. 그때 그와 동행한 사람은 부로의 아들로서 베레아 사람 소바도와 데살로니가 사람 가운데에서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디모데 그리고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였다. 이들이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는 무교절 뒤에 배를 타고 빌립보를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이르러 그들에게로 가서 거기서 이레 동안을 지냈다. 주간의 첫날에 우리는 빵을 떼려고 모였다. 바울은 그 다음 날 떠나기로 되어 있어서 신도들에게 강론을 하는데 강론이 밤이 깊도록 계속되었다. 우리가 모인 위층 방에는 등불이 많이 켜져 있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문에 걸터 앉아 있다가 바울의 말이 오랫동안 계속되므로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몹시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졌다. 사람들이 일으켜 보니 죽어 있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에게 엎드려 끌어안고 말하기를 소란 피우지 마십시오. 아직 목숨이 붙어 있습니다 하였다. 바울은 위층으로 올라가서 빵을 떼어서 먹고 나서 날이 새도록 오래 이야기하고 떠나갔다. 사람들은 그 살아난 청년을 집으로 데리고 갔다. 그래서 그들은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 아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이 회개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한편 바울의 복음 때문에 경제적인 손해를 본 무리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만들어 파는 장사들이었습니다. 그 중에 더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소동을 일으킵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 안에서도 성령의 소동이 일어나듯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 아래 안에서는 악령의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염려할 것이 없는 것은 하나님은 그 소동을 잠잠케 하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 또한 고비를 넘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 소동이 그친 뒤에, 그래서 소동이 잠잠하게 됐다 하는 말씀이에요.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오게 해서 그들을 격려한 뒤에 작별 인사를 하고 마케도니아로 떠나갔다. 바울은 그곳에 여러 지방을 거쳐가면서 여러 가지 말로 제자들을 격려하고 그리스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소동이 있은 직후였기 때문에 아마 제자들은 몹시 불안했을 것입니다. 또 이런 일이 있을까? 자기들 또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일이 아닐까 하고 아마 불안했고 믿음도 아마 흔들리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을 불러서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다시 한번 믿음에 굳게 서도록 만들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변에 이런 일이 일어날 때도 뭘 잘못했다고 지적할 것이 아니라 판단하고 정죄하고 믿음이 없다고 핀잔할 일이 아니라 먼저는 격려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말 때문에 상처 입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위로의 사람이 되어야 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 고통 가운데 절망하고 있는 사람을 믿음 없다고 핀잔하기 전에 격려하고 위로하고 그들의 믿음을 굳게 세워줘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은 말 한 가지는 하루에 꼭 한 사람 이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위로해주고 격려해 주라는 말이에요. 이건 칭찬과는 좀 다른 뜻이에요. 이걸 꼭 직접 만나지 못한다 할지라도 전화를 통해서, 전화가 안 되면 요즘 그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잖아요. 문자를 통해서라도 위로의 말, 격려의 말을 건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남이 아니더라도 내 가족 중에라도 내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나 부모나 형제에게 여러분 위로의 사람, 격려의 사람이 되어주기를 축복해요. 또 밖으로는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성도들에게 위로의 사람이 되어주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사랑을 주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나 사랑받고 싶지요. 여러분, 사랑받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받으려 해서는 사랑을 받을 수 없어요. 먼저 내가 사랑을 줄 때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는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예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희망을 불어넣어주는 믿는 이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내가 성도로 부름받은 이유이며 사명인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거기서 그는 석 달을 지냈다. 바울은 배로 시리아로 가려고 하는데 유대 사람들이 그를 해치려고 음모를 꾸몄으므로 그는 마게도니아를 거쳐서 돌아가기로 작정하였다. 그때에 그와 동행한 사람은 부로의 아들로서 베레아 사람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가운데에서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디모데 그리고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였다. 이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사도 바울은 석 달 동안 머물러 있었는데 그 머무른 것이 고린도 교회로 추정이 됩니다. 이제 시리아 지방으로 돌아가려면 겐그리아라는 항구에서 배를 타고 가면 되는데, 아, 유대 사람들이 오기만 하면 죽여야 되겠다 하고 음모를 꾸민 것을 바울이 알게 됩니다. 배를 타고 가면 금방 갈 수 있는데 배를 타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멀리 다 오던 길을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멀리 돌아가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늘 말씀드린 대로 가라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멈추어 서라 하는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멀리 돌아가라 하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바울이 그냥 우연치 않게 돌아간 게 아니에요. 다 섭리하기 위한 까닭이 있어서 먼 길로 돌아가게 하셨고, 또 아직 사도 바울이 그냥 곧대로 갔다가 아직 순교할 시간이 아니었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직 그에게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를 돌아가도록 생명을 연장시켜 준 거예요. 아직 순교의 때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것은 아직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사명이 끝난다면 그때 하나님이 나를 하늘로 부르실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직 내가 호흡하고 있다는 것은, 사명이 있다는 것은 쓸모없는 사람이 아니라 아직 주님이 나에게 해주실, 맡겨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이 돌아가는 길에 많은 사람이 함께해요. 처음에 시작할 때 바울과 실라 두 사람만이, 물론 그 누가 요한도 있었지만은 그렇게 작은 수로 시작을 했는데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갈 때 많은 동역자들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바울일 수 있었던 것은 개인이 훌륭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고 나아가서 하나님이 붙여주는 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 한 교회 안에서 사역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해요. 사역의 동역자가 되라니까 끼리끼리 뭉쳐서 서로 그저 기득권을 자랑하고 힘쓰는 그런 끼리끼리의 어떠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동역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이 드로아에서 떠나는 시간까지 이제 복음을 계속 전하게 되는데 아, 그만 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무리는 무교절 뒤에 배를 타고 빌립보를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이르러 그들에게로 가서 거기서 이레 동안을 지냈다. 주간의 첫날에 우리는 빵을 떼려고 모였다. 바울은 그 다음날 떠나기로 되어 있어서 신도들에게 강론을 하는데 강론이 밤이 깊도록 계속되었다. 우리가 모인 위층 방에는 등불이 많이 켜져 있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문에 걸터 앉아 있다가 바울의 말이 오랫동안 계속됨으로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몹시 졸다가 삼 층에서 떨어졌다. 사람들이 일으켜 보니 죽어 있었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주간 첫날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건 오늘의 주일을 이야기하고요. 성경에 비로소 주일날 예배 드렸음의 흔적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처음 등장하는 겁니다. 자, 주일에 모여서 그들이 먼저 뭘 했어요? 떡을 떼려고 그랬어요. 여기 빵을 떼려고, 우리는 보통 떡을 떼려고 그러는데요. 빵을 떼려고 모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서로 간에 교제하기 위해서 성찬을 떼려고 모여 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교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근데 많은 성도들이 그저 설교 시작하기 전에 얼른 들어왔다가 설교 끝나자마자 그냥 후다닥 집으로 돌아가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교회 생활을 반절밖에 못하는 사람이에요. 정말 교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천국 가는 것 개인의 믿음으로 가요. 그러나 천국 갈 때까지는 서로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넘어지면 세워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동역자가 필요한 거예요. 동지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교제가 필요한데 사람들은 그저 설교만 끝나면 숙제 끝냈다 하는 듯이 후다닥 집으로 가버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교제하고 격려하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일으켜 세워주라고 우리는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도 교회의 중요한 기능 가운데 하나이며 사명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설교가 길어졌어요. 밤늦도록 계속되니까. 조금 전에 그저 빵을 떼면서 믿음의 교제했지요. 사람들은 많이 모여 있지요. 이 층에 등불은 또 많이 켜져 있지요. 설교는 길지요. 이쯤 되면 졸리는 건 어찌 보면 본능과도 같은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졸다가 아, 유두고라는 청년이 그만 삼 층에 떨어져 죽었습니다. 십 절 말씀, 바울이 내려가서 그에게 엎드려 끌어안고 말하기를 소란을 피우지 마십시오. 아직 목숨이 붙어 있습니다 하였다. 바울은 위층으로 올라가서 빵을 떼어서 먹고 나서 날이 새도록 오래 이야기하고 떠나갔다. 사람들은 그 살아난 청년을 집으로 데리고 갔다. 그래서 그들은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 오늘 본문에는요, 아무도 사도 바울도 유두고가 졸았다고 나무라거나 정죄하지 아니했습니다. 아무 말이 없어요. 오히려 그를 끌어안고 기도해서 살려냅니다. 이 죽음이라는 처참한 그런 사건이 오히려 은혜로운 일로 바뀌게 됩니다. 도리어 말씀은 날이 새도록 계속되었고 살아난 유두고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도리어 위로를 받았어요. 왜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놀라운 은혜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늘 그래서 조는 사람 별로 나무라지 않습니다. 졸아도 좋으니 교회나 나오세요. 저는 이러지요. 여러분, 불안하면 잠이 오겠습니까? 교회 오니까, 주님 품 안에 오니까 편안하니 졸립기도 하겠지요. 졸더라도 교회 나와서 졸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졸다가 듣다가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왜요? 성령이 그렇게 놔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느 할머니가 목사님의 설교를 들다가 조니까 아, 목사님이 집사님이 존다고 나무랬더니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리랍니다. 잠은 지가 재워놓고 난리야 <laughs> 이러더랍니다. 목사님도 설교하다 보면 또 성도들도 듣기가 때로는 졸릴 때도 있겠지요. 제가 유튜브로 이찬수 목사님 설교를 듣다 보니까 재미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기도 훈련이 잘 된 집사님이 교회, 온 교인이 이제 밤이 새도록 기도하는데, 아, 그러면은 그냥 기도 훈련이 잘 돼 있어 졸지도 아니하고 열심히 기도하다가 가만히 눈을 떠보니까 교인들이 다 졸고 있는 거예요. 더욱 실망스러운 것은 같이 간 장로님 아예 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실망스러워서 이 집사님이 기도를 드렸다고 그래요. 하나님, 우리 교회는 이게 문제입니다. 기도 훈련이 안 돼 있어서 하루도 깨어서 기도하지 못합니다. 저 장로님 좀 보세요. 내가 이렇게 답답한데 하나님은 오죽 답답하시겠습니까? 이러고 기도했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하신 줄 압니까? 너 자꾸 그렇게 불평할래? 그럴 거면 너도 자라. 그러더랍니다. 성도 여러분, 유두고 졸고는 있었지만 사도 바울이 끌어안고 기도했더니 생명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 졸고 있는 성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사랑하는 생명이에요. 그를 불평하거나 정죄하거나 믿음이 없다고 핀잔하기 전에 다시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일으켜 세워주고 살아나게 해야 합니다. 위로해주고 더 믿음을 성숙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졸다가 떨어져 죽었다 다시 살아났으니 살아난 기쁨보다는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그에게 필요한 건 핀잔이 아니라 위로였어요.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라는 그 위로와 긍휼의 여김이에요. 기도해 주는 거예요. 교회가 그 일을 잘 못하는 거예요. 정죄할 줄만 알았지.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실수할 수도 있지. 이 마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졸지 않고 밤새도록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지금은 좀 졸고 있지만 그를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세워주어야 할 것입니다. 결론으로 우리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울의 여정을 보면서 고린도 교회와 아가야 지역 교회를 돌아보면서 바울이 한 일이 뭡니까? 똑같은 일이었어요. 격려하는 일이었고 위로하는 일이었고 믿음을 굳게 세워주는 일이었고 희망을 주는 일이었습니다. 졸고 있는 유두고를 이렇게 세워주면서도 주님의 생명이 있음을 보고 그를 살려주고 세워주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같은 사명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당신의 백성을 삼아 주셨으니 다시 말씀드리지만 복음 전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사랑해주고 세워주고 기도하고 살려주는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야, 믿음을 말하면서 교회를 말하면서 격분하고 정죄하고 파당을 가르고 판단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가 믿음을 말한다면, 진정 교회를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복음 전하는 일이에요. 사랑하는 일입니다. 사랑을 전하고 실천하고 위로의 사람이 되는 것, 격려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어떤 사람이 믿음이 없다고 핀잔하거나 죄를 졌다고 판단하고 정죄하기 위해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유두고처럼 그 안에 생명이 있음을 깨닫고 주님의 생명 안에 그를 다시 한번 살려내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희망을 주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느 신학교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총장님께 이렇게 권면해 드린 적이 있어요. 총장님, 총장님의 사명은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총장님의 사명은 이, 이 학교를 잘 이끌어가는 겁니다. 잘못하는 사람이 있어도 정죄하기 전에 그를 안아주고 위로하고 바로 세워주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랬는데 제 의미를 잘 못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그 총장님 말씀하시기를 저는 그러면 제가 총장이 어울리지 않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마음도 정말 백 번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 믿음으로 사는 것은 믿음이 없다고 누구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잘라내고 깎아내고 재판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 아니에요. 어쩔 수 없는 경우일 뿐이죠. 우리의 사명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무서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커다란 실망을 우리에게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이해하고 사랑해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기도해주고 세워주고 우리가 기대하는 사람이 되도록 붙들어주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사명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